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쩝법사 21세입니다. 4월 13일 테스트서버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뱀에게 굉장히 중요한 패치가 좀 들어왔는데요. 좋은 소식도 있고 나쁜 소식도 있기 때문에 한번 전체적으로 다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배틀메이지도 3분 주기로 딜을 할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뱀의 극딜 스킬 어비셜 라이트닝이 원래 200초였는데 이게 180초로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마스터 오브 데스도 마찬가지로 까먹지 않고 180초로 해줬습니다. 또한 유니오라 90초, 그리고 그림리퍼 90초 뿐만 아니라 알터를 전에는 까먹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대로 패치를 해줬습니다. 근데 20초로 완전히 알터 유지 시간이 40초거든요. 이제 사냥터에서 정말로 사라지자마자 깔아도 항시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사냥에서 상당히 많이 편해졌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보스에서도 알터를 상시 유지하는 데 있어서 큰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 4알터보다는 그냥 2알터로 쭉 편하게 딜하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일단은 뱀의 3분 패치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좋은 소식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이번에 좀 안 좋은 소식도 같이 들고 오게 되었는데요. 뱀의 아주 훌륭한 파티 버프 스킬들이 좀 너프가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이제 디버프 오라, 하이퍼 옵션의 디버프 오라, 엘리멘탈 리셋, 여기에 옵션이 바뀌게 되었는데 속성 내성 감소 10%는 그대로예요. 근데 최종 데미지 증가량이 10%에서 8%로 2%포인트 너프가 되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너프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디버프 오라만 너프한 게 아니라 다크오라도 너프를 했습니다. 다크오라 데미지 증가량 원래 20%였거든요. 이것을 10%로 많이 낮춰버렸습니다. 반토막이 났어요. 근데 얘만 반토막이 난 게 아니라 다크오라 보스 킬러도 10% 증가해서 5%로 반토막 너프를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파티에서 유니오라 타이밍이 아니어도 다크오라를 상시로 지원할 수 있다 보니까 평딜 증가가 꽤 많이 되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 다크오라의 능력을 너무 좋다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크오라로 원래 파티원한테도 데미지, 보스 공격할 때는 데미지 30% 증가 다름없었거든요. 그것을 반토막 15% 증가로 너프한 꼴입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지금 현재 배틀메이지의 현황은, 그러니까 솔풀 능력도 사실 그럼 너프가 된 거죠. 현상 유지를 어찌저찌 시켜주려는 듯 최종 데미지 5%를 스펠 부스트에 추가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 데미지가 좀 오르게 되었거든요. 실질적으로 솔풀 하실 때 영향력은 좀 덜 받았습니다. 오히려 사냥 자체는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옐로우라 쓰시던 분들의 사냥 능력은 조금 더 보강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크오라 쓰시던 분들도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사냥할 때 one kill은요, 현재 상황에서 나고 있었으면 크게 상관은 없는 내용이에요. 보스에서도 사실 그렇게까지 자체적인 체감은 안 날 수 있습니다. 솔풀이니까요. 이제 파티에서의 영향력이 좀 감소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3분 주의가 돼서 사냥 능력이 좀 더 좋아졌고 보스 솔풀도 좀 더 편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마 무릉도 빌드를 좀 더 갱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면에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은 파티에서의 영향력이 좀 감소했다. 아예 없어진 건 아니에요. 배메의 위치는 여전히 좋은 위치에 속해 있습니다. 워낙 다른 시너지 효과에 비해서 상당히 두드러지다 보니까 되게 괜찮았거든요. 뭐 비숍은 당연히 <laughs> 1황이고, 네. 다음 반면에 이제 배메가 이제 그 다음 차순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현재 이렇게 너프를 되었다 하더라도 차순위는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충 계산해봐도 현재 상황은 그렇게까지 엄청 심각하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리퍼가 끝나갈 시기에 이제 유니오라가 쿨이 돌았는지 보면 되거든요. 메르세스 유니온이 없어요. 쿨 타임 감소를 아예 못 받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리퍼가 유니오라 쿨 돌 때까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겁니다. 자, 지금 리퍼가 이제 끝나거든요. 지금 끝났는데 딱 끝나자마자 유니오라가 쿨이 돌았어요. 여기서도 이 정도면은 사실상 본 서버에 패치가 된다면은 되게 안정적으로 쿨 타임을 돌릴 수 있게끔 되는 거죠. 알터도 항상 지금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되게 안정적으로 사냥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4월 13일 테스트 패치를 통해서 배틀메이지는 드디어 200초를 탈출을 하고 3분이 되었습니다. 이제 대신에 이제 배틀메이지의 파티 능력치가 하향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디버프 오라에 있던 최종 데미지 증가량이 소폭 감소했고, 그다음에 다크오라의 능력치가 좀 대폭 감소했습니다. 반토막이 났습니다. 파티에서의 영향력이 좀 감소했다. 하지만 이거 감소했다고 해서 배메가 완전 뭐 파티에서 구데기가 된 건 아닙니다. 여전히 강력한 위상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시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2023년도 4월 13일 20주년 배틀메이지 벨페였습니다. 항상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 쩌빠.